오늘 말씀 제목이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오늘 예수님께서 명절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는데 어딜 찾아가십니까? 베데스다. 이 절 삼 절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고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 행각 다섯이 있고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나니, 양문은 양이 드나드는 문이에요. 제물로. 곧 바로 밖에 나가보면 베데스다라고 하는 연못이 있었는데, 베데스다 그러면 자비의 집이라는 뜻이에요. 사람들이 이제 희망을 걸고, 마지막 희망을 걸고 여기 한 번이라도 들어가 보고 싶은 마음으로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모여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물의 움직임만 기다리면서 경쟁을 하는데, 아까 베데스다가 뭐라고 했어요? 자비의 집이라는 뜻과는 정반대로 자비는 하나도 없고 경쟁만 있는 곳이었습니다. 이 경쟁과 절망의 장소인 베데스다 연못에서 예수님, 연못에 예수님께서 이제 찾아오십니다. 사람들은 사실 이곳에 별로 오고 싶어 하지를 않아요. 왜? 병자들이 모여 있으니까 혹시 내가 갔다가 병균 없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건강한 사람들은 이 베데스다 연못가의 근처도 안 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 명절날 이 소외된 곳, 절망과 좌절에 있는 곳에 오셔서 삼십팔 년 된 환자를 만나 주시죠. 그리고 이 삼십팔 년 된 환자를 보시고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당연한 질문이죠. 여러분, 내가 낫고자 하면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면 됩니까? 예! 하면 돼요. 근데 이 사람 뭐라고 대답합니까? 칠 절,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못에 넣어줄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이 사람이 삼십팔 년 동안 한 게 뭡니까? 그냥 누워서 먼저 내려가는 사람 보면서 불평하고 원망하고 저놈 때문에 내가 지금 이렇게 됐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그 병자에게 뭐라고 말씀하셔요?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그 사람이 곧 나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여러분, 삼십팔 년 된 환자 한 번도 일어나 본 일이 없어요. 근데 그 사람에게 말씀하시죠. 뭐라고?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그러니까 힘을 얻고 그가 일어나 걸어갔습니다. 예수님 말씀이 임하는 순간에 그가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이 말씀이 들려져야 돼요. 그래야지만 절망이 아니라 소망 가운데 벌떡 일어서는 거 아닙니까? 말씀이 나를 일으켜 세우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은 안식일날이라고 해서 정지가 없어요. 오히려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게 죄일 수가 있죠. 요한복음 오 장 십사 절에 보니까 그 후에 예수께서 성전에 그 사람을 만나 이르시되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아라. 병 고친 후에 죄 유혹이 더 있을 수가 있어요. 건강한 몸을 가지고 죄 짓지 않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육신적으로 고침받는 것이 기적이 아니라 건강해진 몸 가지고 주를 위해서 사는 삶이 기적이다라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사망의 그늘에 앉아있는 우리 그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야 돼요. 걱정하고 두려워해서는 안 되고 주저앉아 있는 거 다 불신앙이에요. 일어나 걸으라 했을 때 우리는 뭐라고 얘기해요? 아멘! 하고 따라가면 됩니다. 타성적인 신앙에 매여서 주저앉아 있지 말고 성령의 능력을 받고 새로운 땅끝을 향해 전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